근데 걔 아이가 이제 18이 됐는데 자기는 한국 사람이야. 학교에서 애들이 놀리고 그러면 나 한국 사람인데 왜 영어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이러면서 한국말 하는 거야. 이 아이가 전라도 사투리를 쓰면서 자기는 한국 사람이야. 다음에 여수 가면 걔가 한번 가서 보고 싶어 하고. 예, 뭐가 모자래요. 여러 가지 기능이 약해. 지적으로도 지장. 그래서 18살에 집에 버스 타고 오는데 길에서 헤매고 있어요. 집에 가는 버스를 못 잡아요. 근데 그 엄마 아빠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예수님이 이 누구예요? 많은 아들이 누구예요? 딸도 있습니다. 많은 아들, 딸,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겨드리려고 천사보다 잠깐 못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음을 맛보신 다음에, 그래서 그렇게 하는 과정에 있어서 천사보다 못하게 해주시고 그분이 고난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해드리는 게 뭐가 이상한데 그랬어요. 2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게 하시는 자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통하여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랍니다. 하나에서 태어난지라. 하나에서, 이게 누구예요? 한 분 하나님에서, 하나님이에요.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길은 마찬가지라. 나는 실제로 장자로 태어났고 너희들은 내가 거룩하게 함으로 나를 통하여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니. 거듭났다 그러잖아요. Born again이라 그러잖아요. 전 정말 born again 했다고요. 옛날에 조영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얻은 형제들, 그 한나가 언니가 있는데요. 미국에 가서 유학해서 1년에 한 번씩 한국 오는데 한국에 오면 둘이서 끌어안고서 한나야 너는 내 동생이야. 뭐 얼굴이 노랗든지 뭐 파랗든지 걔도 언니 그러면서 둘이서 좋아서 어쩔지. 우리 주님의 관계에서도 그러죠. 한 아버지이기 때문에 형제가 돼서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가장 놀라운 것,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 하나님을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 1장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이 재림하실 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자기들보다 예수님이 낮아졌다고 하던 천사들이 저에게 그 말은 뭐예요? 그때는 천사들이 다시 예수님 발밑으로 내려가서 그분께 절하는, 천사들만 절해요?
아멘. 아멘.
온 인류가, 왕과 귀족과 권세자들, 영웅들이, 장군들이 다 그 앞에 경배에 엎드려 그날을 보는 것을 우리가 지금 기다려요. 우리 예수님처럼 합시다.
아멘.
우리 예수님처럼 합시다.
아멘.
그것이 아들로, 자녀로서 사는 삶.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실체로 보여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